포레스텔라가 부산에서 태어난 것 같다고.
오.
부산에서 태어난 세계수 이후에 부산에서 자랐나 보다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제 저희를 너무 환영해 주시고 했는데 오늘 일요일 어제보다 더 열띤 환, 환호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저희도 내일 노래 안 해도 되잖아요.
아, 그럼요.
나사 빠졌거든요.
어,
리피터를 해제하고 왔습니다. 오늘 다 쏟아부을 준비를 하고 왔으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내일이 없다 생각하고 함성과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부산은 와가 아니에요. 악이에요. 악.
아,
와!
역시 다녀와야 도시가 없습니다.
달라요. 소리가 달라요.
와, 진짜 이 정도면은 뭐 어제 있었던 드림 콘서트가 부럽지가 않은, 정말 와, 정말 여기 고청통도 부럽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
음.
이제 본격적인 공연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걸 아, 아껴놓으세요. 네, 아껴놓으세요. 네.
아, 아껴 쓰셔야 된다. 공연이 세 시간 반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지금 삼, 삼 분 오십 초 지났나 이제? <laughs> 좋아요.
네. 아, 좋습니다. 그래서 공연 진행을
네.
네.
좀 해볼까요? 저 이 함성 소리 때문에 제가 지금 약간 혼이, 네, 혼이 빠져나갈 정도로 지금 큰 함성 소리 때문에 좀 너무 놀랐어요.
정신을 못 차리셨죠? 지금 혼을 들어오게 하는 의식을 치르는 중이에요.
아, 그렇군요. 어, 몹시 뭔가 주술사 같기는 합니다. 네.
배두훈 어, 지금 들어왔다.
아, 어, 네, 어, 네, 정신을 차렸네요.
예, 예, 예.
어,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공연을 진행하기 앞서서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이 또 계실 수도 있습니다.
많죠, 많죠.
네, 공연을, 저희 공연을
저기 계시네.
저쪽에 계셨던 분 같죠?
예.
네.
저쪽을 보고 말씀드려야겠네요.
예.
좋아요. 네, 어,
전체적으로 지금 광란의 도가니에요, 지금.
맞아요.
예, 지금, 예.
어, 오늘 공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예, 설명을 좀 해주셔야 돼요, 저분들을 위해서.
네, 어, 저희 앨범명 그리고 콘서트명 The Beginning World Tree. World Tree가 뭐지? 라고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많은데.
어, World Tree는 신화 속에 나오는 어, 세계수라는 건데요. 이건 모든 창조의 근원, 생명의 근원이 되는 아주 위대한 나무입니다.
어. 어.
그래서 저희가 어렵게 이 세계수님을 이 자리에 모셔봤습니다.
어.
네, 아주 아주 반갑습니다.
아.
빛나고 아주 영영한 자태로 저희 콘서트에 이렇게 강림해 주셨어요.
어, 너무 좋다. 어. 원래 저게 굉장히 작은 나무 묘목 한 그루였는데 지금 여기에 구매해 주셔가지고 많이 자랐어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럼 저희 앨범이 World Tree인 이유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희 앨범이 이 World Tree, 저 나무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모든 창조의 근원, 포레스텔라의 음악은 바로 세계수를 통해서 나오는 음악이다 라는 뜻에서 제가 World Tree를 어, 타이틀을 지었어요. 그래서 저 나무에서 뭔가 좀, 아, 좀 열, 말하자면 열매라고 치면 좀 먹었을 때 슬픈 맛, 그럼 뭔가 좀 슬픈 느낌 노래, 아 뭔가 먹었을 때 막 뜨겁고 매운맛, 그럼 뭔가 좀 락, 락적이고 뭐 강렬한 노래, 뭐 이런 곡들이 나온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제 또 뭐 평화와 화합, 먹었을 때 뭔가 마음이 다 평화로워지는 그런 과일도 있을 수 있고요.
음.
그래서 또 포레스텔라가 평화와 화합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팀이거든요.
네, 맞아요.
저희 사중창에 있어서 이게 없으면 저희는 팀 활동을 못했겠죠, 사실.
못했죠, 못했죠.
아. 네.
네.
그 전에 저희 인트로도 좀 설명을 해, 해주셔야 돼요.
왜 저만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좋아요. 자, 제가 각도를 돌릴게요.
네.
지금 그 좀 빨리 지나가는 면이 있어서 그 저희가 이제 이번 일 부 그리고 이 콘서트의 컨셉을 조금 시네마틱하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뭔가 오프닝에서 이름만 빵! 빵 던져도 함성이 나오더라고요. 그 뭔가 시네마틱한 컨셉에서 저희가 첫 곡을 Inner Universe로 들려드렸는데 막 이 나무에서부터 뭔가 수액이, 어제는 피라고 말씀드렸는데 수액이 공급되는 그런 느낌, 그래서 생명이 다시 부활하고 자라나는 그런 연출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 네네네. 어.
맞죠, 연출님?
예, 맞다고
네, 맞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합니다. 예, 맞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나온 Runes라는 곡, 저희 이번 미니 앨범의 인트로로 수록되어 있는 곡인데 이 곡의 연출이 또 기가 막히게 됐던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정말 이 세계수가 아, 이 설명을 여러 번 한다고 하니까 좀 부끄럽기도 한데. 네.
저도 지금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그렇죠. 네, 처음, 또 처음 오신 분도 계실 수 있으니까.
근데 진행을 해야 되니까. 네. 처음 오셨어요. 아까 처음 왔다고 하셨잖아요.
처음 오신 분도 계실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저희 맞네. 처음 오신 분이 많아요, 지금.
네, 저희 앨범을 듣고 오신 분들이라면 이 음악이 나올 때 아, Runes, 저희 앨범 일 번으로 있던 Runes라는 곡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아셨을 텐데 그 곡이 나오면서 이 세계수가 뭔가 창조의 힘을 이렇게 붉은 창조의 힘을 퍼뜨리면서 뭔가 여러 가지의 원소들과 함께 뭔가 합해지는 그런 모양들이 연출이 되면서
네.
네.
세계를 뭔가 창조해 나가는 어, 그런 모습을 연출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래서 그 세계가
처음 오신 분들 이해하셨나요? 네.
창조가 돼서 The Voice로 넘어갔죠.
그렇죠.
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아까 두훈 형이 말씀하신 평화와 화합의 시초가 되는 그런 태초의 목소리, 뭐
네. 음, 음.
맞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연출하고 싶었어요.
네. 어, 그럼 그 노래에서 태초의 목소리 역할을 맡으신 거죠?
맞습니다.
그렇죠.
아니, 아니야. 아니, 정말 너무 좋다.
맞아요. 저도 저런 목소리 갖고 싶어요.
저거를 제 목, 저걸 제 목소리 했으면 정말
제가 하잖아요?
저는 우린이 목소리 갖고 싶어요.
재밌겠다.
그건 약간 맹구 같은 느낌이야.
어, 뭔가 땅이 생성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누가 비명을 지른 것 같아요. 일일구 좀 불러주시겠습니다. <laughs>
예, 아무튼 예, 예, 예.
오, 신호사 양말이 나오고요. 네.
다양한 우리 또 보이스가 탄생을 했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아,
뭔가 이 목소리로부터 연출할 수 있다는 게 또 저희 팀의 큰 장점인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평화로운 이 시작을 알리는 이제 오프닝을 열어봤는데 두훈 형이 말한 것처럼 저희 포레스텔라는 평화, 화합을 근간으로 하는 음악들이 되게 많죠.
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저 듣고 싶은 곡이 하나 있는데
네.
네.
그거 있나요? Heal the World?
아, Heal the World요?
저 포레스텔라가 굉장히 좋은 노래가 또 Heal the World 유명하죠.
평화는
아, 그러네요.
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and the entire
굉장히
That's
human race. 있나요?
<laughs> 네.
예, 아무튼
아, 아쉽게도 Heal the World 없어요.
아, 그 평화의 노래인데.
아,
그리고 Nella Fantasia도 없어요.
어, 그건 있나요?
그럼 In un'altra vita도
아, 지금 그거 들어오셨니까.
In un'altra vita
아,
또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렇게 아카펠라로밖에 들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뒤에 준비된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무대들이 많이 있어서 이번 세트에 넣을 수가 없었어요.
아, 어, 어, 어,
그래서 다음 네 시간 반짜리, 다섯 시간짜리 해야만 이제 이 곡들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분명 다음 투어 하면 또 신곡들이 들어온단 말이죠.
어.
굉장히 부족합니다, 이제.
맞습니다.
그래서 땅값 오르는 것처럼, 네, 지금 땅값 오르는 것처럼 곡값도 올라가고 있어요.
저는 이제 setlist 짜기가 좀 무서워져요. 예. 예. 아, 예, 예, 예.
치열합니다, 여기 지금.
예, 예, 예.
네.
하지만 또 저희가 저희 포레스텔라 하면은 또 행복의 어, 아주 중심이 되는 그 곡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이 곡은 어, 넬라 판타지와 이 Heal the World를 어, 듣고 싶어 해주신 분들의 마음을 조금 이렇게 어, 어루만져 드리고 어, 평화를 다시 가져드릴 만한 그런 곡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엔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평화를 가져다 드릴 곡 엔젤 들려드리겠습니다.